こんにちは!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쓰는 존칭이 있죠. 뭐 누구누구 씨, 그리고 누구누구님, 그리고 일본어에서도 비슷한 존칭이 존재합니다. 누구누구 상, 그리고 누구누구 사마. 근데 말이죠, 해석할 때 상은 씨로, 그리고 사마는 님으로 곧이곧대로 직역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나요? 땡! 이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상황에 따라 상과 사마는 각각 다르게 해석됐는데요. 이번 시간에 제대로 상과 사마의 의미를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시하 클래식.
뭐 이런 식의 영상입니다. 설명은 생략할게요.
우선 가장 기본적인 기능의 차이부터 알려드리죠. 한국어의 경우 씨는 상대방과 동등한 관계에 있거나 오히려 더 낮게 볼 때 사용하죠. 그쵸? 자, 그리고 님은 상대방을 높이는 기능만 가지고 있습니다. 뭐 많이 사용하시니까 이 정도는 이해되실 거예요. 자, 다음 일본어의 경우 상은 상대방을 높이거나 아니면 동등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나타낼 때 쓰는 의미고요. 사마는 상보다는 더 상대방을 높일 때 사용합니다. 이런 기능의 차이만으로도 반드시 상은 씨고 사마는 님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죠. 그럼 상황별로 한번 알아볼까요? 한국에서는 아직 친하지 않은 친구나 회사 동료를 만났을 때 일반적으로 어떻게 부르나요? 뭐 보통 그냥 학교에서는 예슬아, 민호야 이렇게 부르거나 뭐 직장에서는 권수씨, 희미씨 이런 식으로 사용하죠. 근데 일본에서는 학교, 직장 상관없이 상을 붙입니다. 뭐 중고등학생끼리도 사토상, 다나카상이라고 부르고요. 직장 동료끼리도 스즈키상, 가토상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한국에선 이름을 생략하고 부장님, 과장님, 선생님 등으로 직종이나 직급 뒤에다가 님을 붙이죠. 한국어에선 절대적 높임말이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자, 일본의 경우 각 집단에 소속한 사람들은 자신의 부장, 과장, 선생님한테 부조, 가조, 센세라고 존칭 없이 간단하게 부르죠. 하지만 외부 사람일 때는 뭐 직종, 직급 부르지 않고 간단하게 이름 플러스 상의 형태로 부르게 됩니다. 한국어와 다른 일본어의 상대적 높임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모르는 사람이 손님으로 왔을 때 한국의 경우 누구누구 님으로 정중하게 쓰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주로 식당이나 병원에서 말이죠. 일본에서도 가장 높은 존칭인 사마를 붙여서 씁니다. 자, 그리고 일본에서는 사람 세는 숫자를 높여 셀 때도 이찌메 사마, 니메 사마, 삼메 사마 이런 식으로 뒤에 사마가 붙습니다. 뭐 한국어의 한 분, 두 분, 세 분과 같은 격이죠. 한국의 누리꾼들은 저를 보고 시하님, 시하님, 뭐 어떨 때는 뭐 안경님 뭐 이라고 부르시죠. 뭐 이렇게 닉네임 뒤에는 님을 붙이는 게 일반적인데요, 한국에서는. 그럼 일본에서는 누구누구 사마라고 부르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일본 누리꾼들은 저를 시하상, 시하상이라고 부릅니다. 일본에서는 닉네임 뒤에 상을 붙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이제 상과 사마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감이 잡히셨나요? 음, 그래도 헷갈린다 싶으시면요, 일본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을 원어 자막과 함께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실제 일본 사람들이 상과 사마를 어떻게 구별해서 쓰는가를 이해하실 수 있거든요. 참고로 어, 일본어에도 누구누구 씨라는 말도 존재하지만 그렇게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다루지 않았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어에 대한 다양한 고민과 궁금증을 아래 댓글이나 트위터를 통해 질문해 주세요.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ではまた!